의사가 이제 소멸 예정입니다. 네, 소멸 예정인데 제가 좀 추천드리는 거는 인공지능이 나왔다고 했을 때 달리는 호랑이의 등에 올라타는 그런 용기를 좀 발휘하셨으면 좋겠고, 거의 완벽한 수준의 어떤 사이버 병원이라는 것이 인공지능에 의해서 이제 좀 운영이 되거나 신기한 현상이 또 앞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영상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이제 굉장히 많은 수의 어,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초기에 만들었던 모델이 백팔십만 장을 어, 활용을 했습니다.
미래기술 트렌드를 캐치하는 트렌드 레이더 진행을 맡은 스토리소사이어티 대표 최자영입니다. 오늘은 에이아이가 바꾸는 질병진단의 패러다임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이 화 게스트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두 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이엘케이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동민입니다. 저희 회사는 의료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기술을 활용해서 어, 뇌졸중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워크플로우 개선을 위한 솔루션을 어, 사업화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시너지 에이아이 대표 신태영이고요. 저희 회사는 인식형 에이아이, 예측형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까지 전 분야를 망라해서 헬스케어 전 분야를 혁신하고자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조금 특이하게 이제 이화여대 의과대학에서 교수로 일을 하고 있고 의사 면허를 가지고 있는 의사이기도 해서 실제 이 의료 분야에서의 unmet needs를 어떻게 기가 막히게 잘 반영을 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시장에 적절하게 들어갈 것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네, 제이엘케이 김동민 대표님, 시너지 에이아이의 신태영 대표님 모시고 저희가 에이아이 기반의 질병진단 솔루션 트렌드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 대표님들이 생각하시는 이 에이아이 기반의 질병진단 보조 분야에 대한 정의가 좀 궁금한데요. 저 대표님 좀 어떻게 정의를 내리고 계신가요?
어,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서 의료진 분들이 좀 더 정확하고 신속하게 어, 치료 방침이나 어, 진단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기술로서 환자분들에게는 그를 통해서 좀 더 좋은 예후를 기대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네.
보조라는 거는 사실 이런 개념일 겁니다. 과학적인 근거에 의해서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이러이러한 위험도, 이러이러한 어떤 뭐 시급성, 어, 과학적 근거에 따라서 진료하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가이드라인을 주는 그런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가 최근 좀 에이아이 기반의 질병진단 보조 솔루션 이 시장에서 좀 주목할 만한 어떤 이슈가 좀 있을까요?
최근 이제 규제 완화에 대한 그런 어, 이슈들이 굉장히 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정부에서도 사실 이런 그 보상 체계에 대한 부분에 고민을 해 주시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혁신의료기기 통합심사라든지 신의료기술 평가 유예 어, 등을 통해서 시장이 좀 더 활성화되고 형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는 움직임이 어, 있습니다. 어, 환자분들도 이제 좀 더 편안하게 어, 사용하실 수 있고, 병원에서도 이 의료인공지능을 활용하면서 더욱더 병원에도 이제 좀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활용에 있어서의 많은 그런 분위기가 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표님이 또 알고 계신 이슈는 좀 있을까요?
전 세계적인 트렌드는 결국은 비용을 줄이는 문제가 되는 거고, 지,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사실 이천십사 년에 오바마 대통령이 얘기했던 그 precision medicine, 그 정밀의학이라는 게 예측을 기반으로 이제 prediction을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의료거든요. 예측이 되면 분명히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예방을 하기 위한 어떤 액티비티를 어떻게 제도권 내에 드릴 것이냐 한번 같이 좀 고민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어, 네.
저희가 부정맥을 예측함으로써 그 비용을 줄일 수 있다라는 데 집중을 하시면 보험업계든 어, 정부든 어, 지금 시스템이 보상체계가 어떠어떠하게 바뀌어야 되겠다라는 게 이제 가늠이 가능해지겠죠.
그럼 좀 이어서 진짜 대표님들이 운영하고 계신 회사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먼저 신태영 대표님께서 방금 말씀해주신 맥케이, 부정맥을 예측하는 프로그램인데 이게 좀 기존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궁금한데.
기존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측이라는 게 의사는 불가능하고요. 뭐 예측을 함부로 했다가 괜히 이렇게 법적인 함부로 말을 못하죠.
네. 진단은 이렇게 명확하게 정확하게 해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예측이라는 게 불가능한 영역에 있었는데 부정맥이라는 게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다 치료를 해야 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어, 치료가 필요한 부정맥이라는 건 어떤 것일까라고 해서 가장 중요한 이제 심방세동이라는 질환을 중심으로 해서 치료가 필요한 부정맥을 골라서 저희가 그 부정맥들만 예측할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들었고, 오천만 비트 이상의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지금 넣어서 이제 거의 세, 세계 최고 수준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어, 앞으로 이제, 이제 데이터를 계속 좀 더 수집을 해서 이 distribution을 할 수 있는, 그렇게 해도 손색이 없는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드는데 저희는 좀 목표를 두고 있고요.
네, 그러면 저희 김동민 대표님 이야기도 네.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현재 개발하고 계신 뇌졸중 에이아이 솔루션이 좀 궁금해요. 그 엠알아이나 씨티 스캔과 같은 되게 복잡한 이 의료 데이터를 어떤 방식으로 분석하고 또 실시간으로 진단을 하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 엠알아이나 씨티와 같은 이제 영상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인공지능을 어, 활용하고 있고요.
네.
어, 이 영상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이제 굉장히 많은 수의 어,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ground truth를 만들기 위해서 어, 두 분의 교수님이 어, 일일이 하나하나의 그런 영상들을 보시고 병변을 체크를 하고 어떤 질환명을 판단하시면 두 분이 일치했을 때는 정답지로 쓰지만 일치 안 하셨을 때는 또 다른 의사 선생님이 네. 오셔서 세 분이 오디테일을 해서 결정하는 작업들을 해서 어, 초기에 만들었던 모델이 백팔십만 장을 어, 활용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굉장히 많은 데이터 숫자들을 이제 학습 데이터를 구축을 한 다음에 굉장히 어, 다양한 그런 neural network들을 설계를 해서 어, 이런 것들을 잘 분석할 수 있는 구조 설계를 다시 한 다음에 어, 그런 앙상블을 하거나 concatenation을 하거나 뭐 이런 기술적인 방법들을 통해서 어, 마지막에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네. 형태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국내를 좀 넘어서 저희가 해외 시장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아이 기반 진단 보조 솔루션 기업이 국내에도 많이 생기고 있지만 글로벌적으로는 좀 어떤 추세인지 궁금한데요.
사실은 이미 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뭐 구글 같은 회사들 네. 벌써 생성형 에이아이를 가지고 진단을 어느, 수, 어느 수준까지 했다라는 얘기 벌써 나오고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굴지의 에이아이, 글로벌 에이아이 회사들이 가장 마지막으로 타겟팅하고 있는 곳은 헬스케어 쪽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쪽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존할 것이냐 라는 걸 생각을 잘 해야 되고요. 우리 정부도 어떻게 우리가 niche market을 잘 들어갈 거냐. 이미 대세는 정해져 있다고 저는 보이거든요. 우리가 갖고 있는 강점을 어떻게 발휘할 것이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스마트하게 생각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싶고요. 어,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적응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전략을 미리 좀 잘 생각해 놔야 되지 않나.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경쟁은 진짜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고요. 네. 어, 무엇보다도 미국이나 어, 일본에서도 의료 인공지능을 활용하였을 때 어떻게 보상을 해줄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제도적인 부분에서도 네. 많이 변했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전 세계적으로 앞으로 이제 더 치열해질 분야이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각 좀 나라마다 의료 시스템의 차이가 있을 걸로 좀 예상이 되는데 글로벌 시스템에도 좀 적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계신 것들이 혹시 있을까요?
어, 각 나라의 에프디에이의 그런 승인을 받거나 아니면 일본의 피엠디에이의 승인을 받는 과정을 거쳐야 그 나라에서 사실 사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을 거치기 위해서 굉장히 제너럴한 그런 기술적으로는 인공지능을 만들 필요가 있고요. 어, 현지에서 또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영상 같은 경우에는 어, 국제적으로 다이콤이라고 하는 표준 규격이 있습니다. 이러한 다이콤 규격을 정확하게 준수하는 것을 통해서 어, 한국에서 학습된 그런 의료 인공지능이 어, 미국이나 일본, 다른 해외에서도 어, 공통적으로 이런 표준을 통해서 어, 활용이 될 수 있도록 또 어, 저희가 개발을 하였습니다.
또 연결되는 이야기인데, 이 에이아이 분야가 의료에 사실은 적용되기까지 아직까지는 많은 두려움이나 그런 규제의 장벽이 좀 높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한데 대표님은 좀 어떠실까요?
어, 처음에 저희가 어, 그 의료 인공지능을 통해서 어, 의료기기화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사실 그때 국내에 없었습니다.
네.
그런 기기가 없는 상황에서 어, 저희가 식약처에 처음으로 임상시험 계획 승인이라는 거를 서를 이제 내고 어, 의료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거를 또 수가화를 해서 어, 환자분들이 이제 돈을 내고 쓰시게 하고 병원도 거기에 따른 사용에 대한 어떤 보상을 받고 그리고 업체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이제 수가에 들어가는 수가 체계 안에 들어가는 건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어, 그 네카라고 하는 그런 정부 기관에서부터 시작해서 심평원까지 이제 굉장히 이런 여러 또 이제 정부 기관의 그런 그 위원회를 거치고 이렇게 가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니까요. 십 년 전이니까. 네. 음. 네. 네.
굉장히 오래 걸리고 어, 준비를 해야 되는 업체들에게서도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 어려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시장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규제적인 부분에서 어, supporting이 되면 어, 이쪽 산업이 더욱더 활발하게 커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기술이라는 게 시장을 만들어서 산업화되고 국가 경쟁력을 만들기 위해서 어, 결국은 제도나 법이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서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게 아예 없는 상황에서 비즈니스를 전개하려고 하는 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저는 뭐 김동민 대표님께 일단 바, 좀 박수를 드리고 좀 예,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싶고요.
아, 두 분이 <laughs> 박수를 드리고 싶네요. 네.
네, 그리고 결국 이제 그럴 정도로 제도가 없이 투지나 집념으로 이루어 놓은 그런 쪽이라서 아무튼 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정부에서 좀 선견지명을 가지고 잘 이렇게 기업들이 가려고 하는 방향을 어떻게 정말 그 시장화 시킬 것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잘 고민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환자들의 건강과 생명을 책임지는 그런 인더스트리이기 때문에 아무 기술이나 규제 없이 들어와서 이 시장을 망가뜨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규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저희는 그 규제라는 게 없는 상황에서 창업을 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고요. 어, 지금은 그래도 규제라는 게 나름대로 이제 기업들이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형태로 제도가 구축이 되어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저희는 충실히 따라가려고 하는 입장이긴 하고요. 어, 어렵더라도 저희가 제, 이제 최대한 맞추면서 음, 사회에 도움이 되는 회사로 그렇게 자리매김하는 게 저희의 목표이긴 합니다.
네, 그럼 저희 이어서 좀 미래 이야기를 하고 오늘 시간 마무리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대표님들께서 오 년, 십 년 후, 네, 어, 좀 에이아이 기반 질병진단 보조 솔루션 산업이 어떻게 변화할 것으로 좀 예측하시는지 궁금합니다.
Interfacing이 강한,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이런 어떤 문제들을 분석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분석 결과들을 연결해서 종합적인 부분을 제공하고, 그냥 interfacing을 통한 그런 좀 더 소통이 가능한 형태의 어, 그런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환자분들의 예후 개선에 개입을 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 활성화되고, 어, 그런 인공지능들이 또 반드시 필요하게 되는 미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제이엘케이는 앞으로 향후 십 년 뒤에도 어, 글로벌에서 가장 어, 뛰어난 그런 의료 인공지능 회사로서 거듭날 거고, 그리고 글로벌 넘버원이 되기 위해서 어, 더욱더 정진해 나가겠습니다.
대표님은 어떠신가요?
오 년 후에는 어, 내과 선생님들, 내과계 선생님들은 인공지능이 얘기해주는 진단이나 이런 것들을 컨펌하는 역할 정도. 그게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어, 이제 의사 필요 없는데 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의 시대는 이제 병원에 가지 않아도 내 몸에서 지금 뭐 신장 기능이 좀 안 좋다, 간 기능이 안 좋다, 뭐 지금 빈혈이다, 뭐 약간 이제 요런 개념의 body profile이 어, 예전에는 병원에 가야 검사를 해서 뭐 혈액 검사나 소변 검사를 해야 나오는 수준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거를 병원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구글이나 뭐 오픈에이아이에서 만들고 있는 어, 생성형 에이아이에 더해서 우리가 이제 그런 body profile까지 같이 어, 제공한다면 거의 완벽한 수준의 어떤 어, 사이버 병원이라는 것이 인공지능에 의해서 이제 좀 운영이 되거나, 일반 개인들도 어, 병원에 굳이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런 어떤 건강에 대한 그런 염려를 하지 않고, 그리고 뭔가 어떤 병이 발생한다고 했을 때 미리 알고 갈 수 있는 신기한 현-, 현상이 또 앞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저희 활동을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시간 내주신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트렌드 레이더에 출연하신 소감 한 말씀씩 좀 부탁드립니다.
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너무 기뻤고요. 뭔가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환자분들에게 더 좋은 예후를, 그런 솔루션들을 더 많이 개발을 하고 사업화를 해서 뭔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뭐 의사가 이제 소멸 예정입니다. 네, 소멸 예정인데 제가 좀 추천드리는 거는 인공지능이 나왔다고 했을 때 달리는 호랑이의 등에 올라타는 그런 용기를 좀 발휘하셨으면 좋겠고, 아직은 새끼 호랑이입니다. 예, 그래서 아직은 우리가 다룰 수 있는 수준의 놓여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 내가 이걸 어떻게 활용해서 더 잘 벌고 좀 더 편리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까? 환자들도 좀 편안해질까? 같이 좀 고민해 나가시면서 좋은 어, 미래를 만드는데 저희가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트렌드 레이더를 통해 AI 기반 질병진단 보조 솔루션 시장의 다양한 인사이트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AI 시장과 새로운 기술 트렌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음 에피소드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